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어느새 일주일이 다 지나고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찾아왔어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과 예배하는 이 시간이 너무 기다려졌는데 우리 친구들도 은지쌤 보고 싶었나요? 아, 역시 보고 싶어 할 줄 알았어요. 참, 우리 친구들 주는요, 사순절 활동도 잘 실천하고 있나요? 선생님이 어떤 활동을 실천했는지 너무 궁금하다고요? 선생님은 이번 일주일을 보내면서 친한 친구에게 손편지도 써보고 또 만나는 사람들마다 반갑게 인사도 하면서 일주일을 보냈어요. 우리 모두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순절 넷째 주를 보낼 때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활동을 하나씩 실천해보기로 약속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과 율동하러 가볼까요? 선생님과 함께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 준비! 창천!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양 율동을 통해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하루빨리 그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한 주간 잘못한 일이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해주시는 임영아 전도사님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들어와 잘 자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사순절입니다. 활동을 통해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 주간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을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무비 전도사님이에요. 샬롬!
오늘도 말씀을 듣기 위해 자리에 앉아 귀를 쫑긋하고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친구들, 전도사님이 질문을 하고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요. 혹시 친구들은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던 적이 있나요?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했나요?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전도사님은 선물 받은 목걸이를 잃어버렸던 적이 있어요. 그 목걸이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했는데 없어진 거 있죠? 그래서 전도사님은 그 목걸이를 찾기 위해서 땀을 흘리면서 책상, 식탁 아래, 화장실 서랍, 심지어 침대, 베개 위, 이불 속 다 구석구석 찾았지만 전도사님이 찾을 수 있었을까요? 못 찾았어요. 너무너무 속상한 거 있죠? 그렇게 전도사님이 울적한 기분으로 어느 날 집을 나와서 버스 정류장에 있었는데 버스 정류장에 서서 손을 주머니에 넣었는데 넣었는데 주머니에 세상에 목걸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헉! 뭐야? 여기 있었잖아. 진짜 다행이다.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진짜 진짜 다행이다. 이랬던 적이 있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그날 하루 종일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물건이 아니라 사람을 잃었다가 다시 찾았던 이야기가 나와요. 띠용, 무슨 말일까요? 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슈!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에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 어떤 말씀 들었는지 기억하나요? 우리가 지난주는 마가복음을 읽었는데 누가복음은 마가복음 뒤에 나오는 성경이랍니다. 우리 누가복음 15장 24절을 전도사님을 따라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요. 이제는 말씀 시간, 말씀에 집중해 주세요. 전도사님이 있는 곳은 한 마을이에요. 이 마을에 사는 아버지와 두 아들이 보이네요. 전도사님이 알기로 아버지는 두 아들을 정말 정말 사랑했대요. 여러분만 알고 있어요. 그렇게 평화롭게 지내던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한테 주실 유산을 지금 주세요. 지금요, 지금. 저는 집이 심심해요. 다른 나라 가서 살고 싶어요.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자녀들에게 나눠주는 돈인데 둘째 아들은 그 돈을 미리 달라고 한 것이었어요. 여러분이 아빠라면, 아버지라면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아버지였다면 나를 떠나려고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슬펐을 것 같아요. 이 둘째 아들의 아버지도 그랬나 봐요. 돈을 달라고 나는 떠나겠다고 말하는 둘째 아들의 모습이 아버지의 눈에는 아프게만 느껴졌어요. 그렇지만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유산을 주었지요. 아싸! 내 맘대로 해야지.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신나서 떠났어요. 야호! 자유다, 자유! 나 이제 신나게 놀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 그렇게 둘째 아들은 받은 돈을 펑펑 매일매일 쓰면서 하루하루 지냈답니다. 아버지는 어땠을까요? 떠나서 신난 둘째 아들과 달리 아버지는 어땠을까요? 우리 아버지를 만나러 가볼까요?
우리 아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아들이 돌아왔으면 좋겠다.
아들이 다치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네요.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고 아들은 돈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저금통에 돈을 넣어둔 것도 아니고 매일매일 돈을 펑펑 쓰며 놀았으니 돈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아, 어떡하지? 돈이 없네. 아, 여기 주머니에 넣어놨나? 아, 여기다 넣어놨나? 돈이 없어지니 함께 나와 놀아주었던 사람들도 다 떠나버렸어요. 심지어 비가 오지 않아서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들은 먹을 것조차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어요. 나올 때는 돈이 많은 상태로 나왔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의, 이 다른 나라에 와서 다른 사람의 하인으로 일을 하며 겨우겨우 배를 채워야 했어요. 심지어 어떻게까지 했는 줄 아세요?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 싶어하는 정도였어요. 아들은 후회했어요.
우리 아빠한테는 먹을 것도 많고 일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내가 어쩌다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어야지 하고 있지. 아빠한테 돌아가면 많이 혼나겠지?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지금이라도 아빠한테 돌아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해야겠어.
몸도 마음도 지친 아들은 터덜터덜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드디어 저 멀리 집이 보이네요. 그런데 누가 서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아버지요. 언제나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는 모습이 많이 변한 누추해진 아들이었지만 한 번에 알아보았어요. 아버지는 헉! 내 아들인데? 놀라고 기뻐하며 아들을 향해 달려갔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만났네요. 아들은 혼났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를 들어봐요.
내 아들, 어서 오렴. 나는 너를 기다렸단다. 다친 데는 없니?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용서해 주세요. 저는 이제 아버지의 하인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어요.
아들아, 너는 내 아들이란다. 내가 다시 돌아와서 정말 기쁘단다.
정말 눈물이 나는 장면이네요. 아버지는 하인들을 불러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게 했고요. 그리고 손에 반지를 끼워주었고 신발도 신게 하였어요. 그러고는 아주 큰 잔치를 벌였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떠신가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오늘 왜 이 말씀을 전한 걸까요?
오늘의 설교 제목을 다시 생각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였죠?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 다시 한번 구원! 구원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인 우리를, 위험에 빠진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살려주셨다는 말을 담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들었던 말씀처럼 예수님은 아들의 아버지와 같이 마음대로 하기 위해 떠나고 싶어하는 우리, 그리고 잘못이 많은 우리인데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또 우리가 잘못한 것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분이세요. 왜요? 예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 테니 잘 들어줄래요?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사랑하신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깐만요, 잠깐만요. 중요한 광고가 있어요. 오늘부터 창천교회 제1교회학교 현장 예배에 대한 설문이 진행되니 학부모님들께서는 링크를 통해서 또 문자로 발송된 링크를 통해서 설문에 꼭 참여해 주세요. 설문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은지쌤과 함께하는 공과교실 안녕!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은지쌤과 함께하는 공과교실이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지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아버지 이야기예요. 어? 대답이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누구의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아버지 이야기라고요. 맞아요. 우리는 아들을 용서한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그래서 우리 5살 친구들은 이 아버지 이야기 책을, 또 6살, 7살 친구들은 짜라란, 이 아버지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공과 만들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럼 모두 공과 활동으로 렛츠 출발!
선을 따라 공과지를 뜯어주세요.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하고 붙여주세요.
스티커로 꾸며주세요.
짜잔! 이렇게 모든 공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만든 이 공과를 볼 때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더욱더 생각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좋아요, 친구들. 오늘 은지쌤과 함께한 공과교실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쉽지만 선생님과는 여기서 인사하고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주능력 4주차 활동 설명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모두 고고!
우리 친구들, 이제는 눈 감고도 할 수 있겠죠? 우리 바로 구호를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주 능력! 네, 벌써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프로젝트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잘 경험하고 있나요? 이번 주 사순절 프로젝트 주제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이름은 무엇이죠? 맞아요. 창천교회, 창천감리교회죠? 우리 친구들은 창천교회를 사랑하고 있나요? 네, 이번 주 우리 창천교회와 또 창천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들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실천하면서 주 능력 외치고 다음 주에 만나요. 또 우리 친구들이 실천하는 모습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어서 우리 반 선생님 혹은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4월달 예배에 예쁘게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모습으로 등장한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럼 이번 주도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며 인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주 능력! 안녕!